짠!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
낫또 토스트, 아보카도, 낫또, 치즈, 버터 토스트입니다.
에그 많이 낫또, 낫또 카레 정식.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머리를 또 잘랐어요. 이번에 머리를 또 잘랐는데 그때보다는 살짝 층이 덜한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여러분 제가 낫또를 샀거든요. 아니 <laughs> 유튜브를 보는데 낫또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막 나의 알고리즘에 낫또로 만들어 먹은 뭔가 막 비빔밥 이런 것들이 막 뜬 거예요. 근데 낫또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낫또를 먹어야겠다 해서 막 마트에 가가지고 낫또를 샀는데 이렇게 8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7,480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 샀죠, 당연히. 그래서 어저께 딱 먹었거든요? 근데 뭔가 나 낫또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분명히 엄청 옛날에 먹었을 때 낫또를 내가 뭔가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뒤로 내가 왜 안 먹었지 했더니 제 스타일이 아니었나 봐요. 근데 이제 그걸 또 잊고 영상을 보다가 맛있어 보여서 또 산 거죠. 근데 어저께 먹었는데 또 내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쨌든 간에 유통기한이 길지 않고 그리고 먹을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밖에. 그래서 제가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7개가 남았어요. 이제 8개 중에 1개를 먹어가지고. 근데 이 7개를 이제 매일 한 개씩 먹을 생각인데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진짜 오랜만에 켜봤고요. 이제 제가 이걸로 7일 동안 낫또를 먹을 건데 유튜브에 있는 레시피들을 하나씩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날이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무슨 약간 비빔밥 같은 거 해먹고 싶어가지고 야채를 씻어서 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어떤 걸 해먹을지 아직 안 정했는데 한번 레시피를 조금 찾아봐야겠어요. 오늘 약간 참치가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참치가 들어간 낫또 비빔밥을 해먹고 싶었어요. 근데 참치 낫또 비빔밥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이거다! 참치 달걀덮밥. 요 슬기아트님이 여기 하신 요 참치 달걀덮밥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사비 있다. 조금. 이거랑 오! 파랑 양파도 딱 있어요. 다행히. 이거다. 오늘 이거다! 나 뭔가 오늘 되게 참치가 먹고 싶었어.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냐면
양파를 일단 조금 썰어볼게요.
달걀 후라이. 이 낫또 참치 비빔밥의 핵심은 여러분 달걀 후라이. 달걀 후라이를 밥을 꺼내고, 제가 그 밥은 이 현미곤약밥 이걸 먹을 거예요. 이거를 최근에 그 쿠팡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곤약밥 좋아하기도 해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이제 가격도 비싸고 하니까 안 사고 그냥 잡곡밥을 집에서 먹었는데요. 갑자기 또 약간 그 곤약밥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또 해서 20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쟁여뒀고요. 어저께 한번 먹었고 오늘 또 먹을 거예요. 이 현미 곤약밥. 얘는 150g이에요. 150g 맞지? 90칼로리래요. 얘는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 그래서 계란 후라이는 2개를 했어요. 아, 반숙으로 해야 되는데 하나 이렇게 터졌어요. 어쩔 수 없지. 얘라도 살려야겠다. 여기서 흰자가 20% 정도 익으면 물을 조금만 넣으래요. 근데 이게 약간 이거 약간 밥이 엄청 질어요. 나 어제는 잘 몰랐는데 엄청 지네? 이거 진밥 안 좋아하시면 이건 좀 비추드릴게요. 밥이 엄청 질어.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질어요, 여러분. 엄청 진데 약간 죽 같은 느낌도 있어요. 달걀은 이 정도? 적당하다. 양파랑 파랑 어느 정도 좀 넣고, 참치에 기름을 저는 다 빼진 않았어요. 이거 몇 그램이야? 저는 야채를 넣을게요. 일단 야채도 넣자. 낫또. 여러분, 얘를 이렇게 비닐이 한 겹 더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비닐이 이렇게 벗겨야 돼요. 나 저번에 비닐을 안 벗기고 여기 위에다가 그대로 넣었지 뭐예요? 요거 꼭 넣어줘야 돼. 겨자. 짠. 근데 저는 이게 재밌어서 낫또를 먹는 것 같기도 해요. 이거 뭔가 이렇게 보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 비주얼 어때요? 근데 나 이거 보면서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 제가 약간 꾸덕 이런 거 좋아하니까. 이것 봐. 투투투투투. 남김없이.
짠! 여러분 저는 너무 익었어. 완전 완숙이 됐네. 반숙이 좋은데. 이렇게 해서 비주얼이 조금 그렇다. 짠! 완성! 참치, 계란, 달걀 덮밥인데요. 저는 이렇게 야채를 좀 넣어봤습니다. 짠! 비주얼은 요렇거든요. 달걀이 다 익어서 조금 많이 아쉽다. 이게 샐러드인지 <laughs> 비빔밥인지 모르겠네. 아니 그리고 저는 지금 이게 간이 안 될 것 같은 게, 아니 간이 될 만한 요소가 없잖아요. 어제 먹은 낫또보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어제 먹은 것보다는 맛있어요. 근데 확실히 참치가 있으니까 참치가 이 낫또의 맛을 조금 보완해주는 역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왜 더 이렇게 뭔가 식감이 더 이 기존 낫또보다 뭐 미끄덩하게 느껴지지? 라고 생각했던 게 그거다. 이게 밥이 제가 질다고 했잖아요. 엄청 죽같이. 그래서 밥 자체도 이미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그런 진 식감인데 거기다가 낫또까지 들어가니까 진짜 엄청나게 미끄덩미끄덩 막 한 거예요. 식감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불편하게 느꼈구나. 7일 동안 낫또 먹기는 나랑 낫또랑 친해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계란 후라이도 간을 안 했고 거의 뭐 간을 한 게 없잖아요. 이 비빔밥 자체가. 근데 뭔가 약간 그래도 간이 맞는 것 같아. 양파가 포인트네. 양파가 씹힐 때마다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뭔가 내가 당장 뽀뽀를 할 게 아니라면 양파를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낫또 파먹기 2일차. 집에 이제 언니랑 조카가 잠깐 놀러 왔어요. 그래서 배달 음식을 주문했는데 저는 낫또를 먹어야 되니까 제 거는 주문하지 않았습니다. 아보카도가 집에 있거든요. 그때 제가 사다 놨어요. 낫또랑 같이. 그래서 그게 조금 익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얘는 맵다. 피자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낫또, 아보카도. 이게 1분 30초 기준인데 너무 죽처럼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1분만 돌렸거든요.
덜 익었다. 아, 또! 후추를 좀 넣고. 짠! 아보카도 낫또 비빔밥. 아보카도가 조금 더 후숙이 돼야 되는데 조금 살짝 아쉬워. 그냥 계란이랑 낫또만 섞어서 비빔밥으로 먹었을 때는 별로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보카도를 같이 넣으니까 저는 더 맛있어요. 그리고 밥도 이번에 1분만 돌려봤거든요. 원래 1분 30초 돌리라고 써있는데 1분만 돌렸더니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1분만 돌려야겠어, 앞으로. 여기에 이제 김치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낫또 챌린지가 끝나면 저 왠지 낫또랑 좀 친해져 있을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봐봐, 이거 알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낫또 파먹기 3일차고요. 아침 운동을 또 열심히 하고 지금 이제 점심을 먹을 건데 배가 너무 고파요. 근데 제가 이제 3일차잖아요. 살짝 조금 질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조금 질릴랑 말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빵순이잖아요. 그래서 빵을 엄청 좋아하니까 이걸로 낫또 토스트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그 레시피에다가 살짝 응용만 해서 한번 그렇게 한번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니까 일단 빨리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거 낫또 이렇게 손으로 할 때 너무 재밌어요. 식빵이 너무 작다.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볼게요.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후무스. 제가 이거 되게 좋아해요. 샐러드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두부텐더. 얘 진짜 맛있거든요.
낫또 토스트 그리고 얘는 샐러드 이렇게 먹어볼게요.
비주얼은 진짜 생전 처음 보는 그런 비주얼? 냄새는 좋아요, 여러분. 맛있는데요? 어? 괜찮다. 이렇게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뭔가 버터를 조금 많이 넣어서 그런지 그 버터 향이 낫또에 약간은 그런 호불호 갈리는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좀 가려주는 느낌이고, 치즈 꼭 넣으시는 걸 진짜 추천드릴게요. 맛있는데요? 약간 이 낫또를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힘드신 분들, 그리고 이제 밥으로 먹기에도 나는 조금 거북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토스트로 만들어 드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괜찮은데?
맛있어, 맛있어.
이건 진짜 또 해먹을 만한 맛인데요? 너무 맛있어. 백패커에서 나오는 고경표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두바이 초콜릿 저거 도대체 뭔지 저거 계속 알고리즘에 계속 뜨네. 이 너겟은요, 닭가슴살이랑 솔직히 완전 닭가슴살 같은 닭고기 같은 느낌은 아니죠. 닭고기가 아닌데. 근데 진짜 흡사하고 살짝 매콤하거든요. 밥 반찬으로도 너무 맛있고 전 특히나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빵순이 다이어터이신 분들 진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치즈 꼭 넣으시고 버터 조금 맛있는 걸로 넣으시고.
오늘은 낫또 파먹기 4일차. 제가 원래 아침에 운동을 하고 그리고 밥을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헬스장으로 운동을 하러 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침을 먹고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운동이 11시 운동이어가지고 지금이 한 9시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침으로 먹고 조금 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낫또는 제가 뭘 해먹을지 너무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제가 낫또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유튜브에 쳤거든요. 이것도 맛있어 보이긴 한다. 이거 먹어야겠다. 어저께 먹은 거랑 조금 비슷해요. 낫또 토스트긴 한데 이번에 이 아보카도를 위에 <laughs> 얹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전 또 빵순이니까 빵을 진짜 맨날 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저는 집에서 항상 이렇게 이 지압 슈즈를 신고 다닙니다. 이게 진짜 편하고 좋아요.
그러면 식빵 치즈를 꺼내줍니다. 치즈. 이 치즈 맛있더라고요. 추천. 제가 최근에 런닝 모임을 처음으로 나가봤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궁금했어요. 런닝 모임을 왜 혼자 뛰어도 되는데 다 같이 뛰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왜 다 같이 뛰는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그냥 옆에서 누군가가 같이 이렇게 숨소리를 내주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이거를 혼자 했으면 사실 그렇게 못 뛰었을 것 같은데 4km를 달렸거든요. 근데 같이 하니까 저는 되게 너무 재밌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헉, 너무 재밌는데요? 이러면서 웃으면서 뛰었더니 저보고 괴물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러닝이 저랑 잘 맞더라고요. 이제 뭔가 해보고 싶었던 거 모임 같은 거를 다 나가보려고요. 그래서 독서 모임도 나갔거든요. 요즘 약간 모임 중독이랄까? 모든 모임을 다 나가보고 싶어요. 재밌어. 이제 나눠서. 원래 레시피에는 모짜렐라 치즈를 얹으라고 나와 있는데요. 모짜렐라 치즈가 없어요. 짠! 요거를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데울 거예요. 안 들어가겠는데? 버터를 이렇게 위에 버터를 아주 조금 얹었고요. 요거를 F9 할 거예요. 아보카도, 낫또, 치즈, 버터, 토스트입니다. 비주얼은 조금 그렇지만 맛은 어떨까? 제가 지금 마음이 조금 급한 게 원래 엄청 여유로웠거든요? 근데 그거 아세요? 맨날 엄청 여유로운데 갑자기 시간이 확 촉박해지는 거. 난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어. 일단 빨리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확실히 밥보다 빵인 것 같아요. 뭔가 빵으로 먹었을 때 조금 더 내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낫또를 4일 내내 먹고 있잖아요. 아직도 3개나 남았다는 게 정말 <laughs> 믿을 수 없어.
오늘은 낫또 챌린지 5일차입니다. 드디어 낫또를 지금 5일 동안 먹고 있는데 아직까지 다행히 지금 또 질리진 않아요. 디디미니님 레시피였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마침 집에 그 삶은 계란이 있거든요. 2개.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에그 큰일 낫죠?
낫또랑 달걀 2개, 양파, 청양고추.
그리고 마요네즈 조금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 칼레스라는 게 있는데 칼레스는 저희 집에 없기 때문에 저는 그걸 빼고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낫또를 하나 꺼내고 삶은 달걀 꺼내고 후무스 넣어서 먹어요. 후무스, 고추. 집에 양파가 없어요. 이거 양파 포인트 같은데? 양파 찾아왔어요. 양파 있어요. 근데 손질이 필요하네. 좀 귀찮지만. 이렇게 달걀을 사정없이 잘라줍니다. 이게 그 하얀 줄이 많이 올라올 때까지 최대한 많이 섞어야 된대요. 그 아까 칼레스를 넣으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칼레스가 없거든요. 원래 마요네즈를 넣으면 되는데 제 집에 후무스가 있으니까 그냥 후무스 한번 넣어볼게요. 비주얼은 요렇게럼 생겼고요. 여기다 이제 밥만 넣으면 돼요. 아, 너무 질어. 비주얼 짠! 에그 많이 낫죠. 약간 매력있다. 근데 청양고추 진짜 무조건 넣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후추도 꼭 넣어주세요. 후추, 후추. 근데 뭔가 솔직히 딱 처음에 한 입은 엥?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되게 매력있다. 제가 봤을 땐 디디미니님 레시피는 진짜 실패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후추가 진짜 너무 맛있어. 엄마가 해놓은 짠지랑 진미채.
왔습니다. 저도 한
오늘은 낫또 파먹기 6일차고요. 저는 운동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원래 제가 먹으려고 했던 그 메뉴가 있었어요. 오이 닭가슴살 낫또 비빔밥이었는데 냉장고에 오이가 없는 거예요. 그 오이가 주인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메뉴를 바꿔서 그 마켓컬리에서 채담 카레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위에다가 낫또를 얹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채담 카레 이렇게 먹을 거예요. 넘치겠다. 계란 후라이 반숙 이렇게 탁 넣고 반찬도 좀 담아볼게요. 두부 텐더를 얹으면 끝! 낫또 카레 정식 이렇게 오! 먹어볼게요. 얹어서 톡 터트려서 와 미쳤다. 낫또가 카레랑 먹으니까 그 특유의 끈적끈적함이 좀 덜 해가지고 이거는 낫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드셔보시는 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약간 입문자용이다. 국에 말아먹는 느낌이야. 여러분, 채담 카레는 집에 반찬 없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씩 꺼내서 먹기에 너무 좋아요. 제가 운동을 요즘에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제 운동을 하면 물론 이제 체력이 좋아지고 그리고 이제 보여지는 것에도 변화가 있으니까 그런 게 좋지만 제일 좋은 거는 정신적으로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엄청 많이 생기고요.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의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낫또 파먹기 드디어 마지막 챌린지 마지막 날입니다. 낫또 마지막. 뭔가 살짝 마지막으로 아쉬운 느낌이 들지만 저는 이 챌린지가 끝나고 나면 당분간은 낫또를 먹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진짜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을 장식할 메뉴는요, 제가 그 쇼츠에서 봤던 건데 오이, 닭가슴살, 김, 낫또 비빔밥이었어요. 그래서 오이를 이렇게 사왔고요. 그리고 닭가슴살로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이 탄단지의 스모크 치즈 맛 바삭 닭가슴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또 스모크 치즈 맛을 엄청 좋아해요. 그냥 F구불 할게요. 그리고 얘는 전자레인지에 1분. 그리고 오이를 썰어줄 건데요. 일단 한 입 먹고.
맛있다. 오이를 다 먹기 전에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오이 맛밖에 안 날 수 있으니까 이 나머지 남은 오이는 제가 먹을게요. 여러분, 낫또 사실 때 저처럼 이렇게 7팩을 한 번에 사지 마시고요. 꼭 한 팩, 조금 가격이 비싸더라도 한 팩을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 영롱하죠? 이렇게. 닭가슴살이 해동을 안 하고 냉동에서 바로 꺼내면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짠! 여러분 진짜 이 비주얼 대박이지 않아요? 좀 보여드리고 싶어. 완전 치킨이라니까? 이렇게 해서 오이, 낫또, 닭가슴살, 비빔밥 완성! 보면 양이 엄청 많죠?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비비면 약간 이런 모양. 제발 맛있어라! 맛있어! 어떤 맛이냐면 약간 슴슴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런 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단 오이가 아삭아삭하게 씹히고 그 신선한 느낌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씹는 재미도 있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고, 닭가슴살은 진짜 여러분 이 닭가슴살 꼭 드셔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근데 사실 이게 없다고 해도 그냥 닭가슴살로 하셔도 충분히 맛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제가 이 닭가슴살을 썼기 때문에 훨씬 맛있는 것 같거든요. 계란 후라이는 또 반숙으로 하시길 바라고, 전체적으로 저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 다진 마늘도 그리고 포인트다. 이 다진 마늘이 중간중간 싹 하고 올라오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을 깔끔하게 딱 정리해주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7일 동안 낫또를 먹었잖아요. 근데 진짜 맛이 없었던 게 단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와, 진짜 낫또를 이런 식으로 먹는다고 하면 정말 매일도 먹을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모든 그런 레시피가 다 맛있게 느껴졌고요. 제가 이렇게 먹었던 것 중에 1위를 뽑자면, 좀 고민되는데, 저는 낫또 토스트. 낫또 토스트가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끝나고 나서도 낫또를 꾸준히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아니겠지만 나중에라도 아, 난 낫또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 하고 그때는 정말 그냥 자신 있게 7개, 8개짜리를 구매해서 먹을 것 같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낫또를 뭔가 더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냉장고에 낫또가 있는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내가 낫또를 좋아하는 줄 알고 구매했는데 나는 사실 낫또를 싫어하는 사람인가 봐, 뭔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봅니다. 저는 이거를 또 마지막으로 열심히 먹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끝으로 인사를 드려볼게요. 안녕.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